안녕하십니까. 잔소리 하는 목사 올프로입니다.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I love you. I love you. 어느 날 제가 아는 지인한테 카톡이 왔어요. 그 카톡을 보는 순간 제 마음속에 뭉클한 생각이 들었습니다. 큰 스님이 젊은 스님을 제자로 받아들이는데 그 젊은 스님은 모든 일에 항상 불만이어서 늘 투덜거렸습니다. 어느 날 큰 스님은 제자에게 소금 한 줌을 가져오라 하고 소금을 물컵에 털어놓고 그 물을 마시게 하고 물었습니다. 맛이 어떠냐? 어우, 당연히 짜죠. 큰 스님은 다시 소금 한 줌을 가져오라 하시더니 근처 호숫가로 제자를 데리고 가 소금을 쥔 제자의 손을 호숫물에 넣고 휘휘 저은 뒤 호수의 물을 한 컵 떠서 제자에게 마시게 했습니다. 맛이 어떠냐? 시원합니다. 소금 맛이 느껴지느냐? 아니요. 그러자 큰 스님이 인생의 고통은 순수한 소금과 같다. 소금이 짠 것처럼 누구나 다 그러한 수준의 어려움을 겪는다. 하지만 짠맛의 정도가 그것을 담는 그릇의 크기에 따라 달라지듯이 그것을 받아들이는 정도도 그 사람의 마음의 크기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다. 소금이 짠 것을 탓하지 말거라. 내 자신의 그릇이 작은 것을 탓해야 한다. 스스로 넓은 호수가 되어라. 저는 이 글을 보고 나서 제 마음속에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. 오늘 이 목사가 스님한테 한 수를 배우는구나. 성경 말씀 잠언에 보면은 솔로몬이 말씀하기를 무엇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. 이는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부터 흘러나오기 때문이다. 라는 말을 늘 제 마음속에 간직합니다. 그리고 그대로 살려고 이렇게 몸부림을 칩니다. 그런데 여전히 제 마음속에 세상을 바라보면서 현실을 바라보면서 원망도 불평도 짜증을 내기도 합니다.
스님도 저렇게 자기 마음을 다스리려고, 자기 마음을 넓히려고, 온유한 마음을 가지려고 저렇게 몸부림치는데 하물며 목사인 내가 나를 위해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창에 찔리고 물과 피를 아낌없이 쏟아부으시면서까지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신 주님, 그분이 나의 친구가 되시는데 그 모든 세상 많은 것을 이미 가지고 천국에 갈 수 있는 자격 조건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늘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을 내는가. 너는 범사에 감사하라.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알고 믿고 체험하고 이것을 가르치는 목사가 여전히 세상 소금과 같은 그 고통에 짠 것만 원망하고 왜 나에게 이런 소금이 왔는가, 왜 나만 겪는 고통인가 라고 탄식하며 원망했던 제 자신을 봅니다. 마음을 넓히지 못하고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온유한 마음을 갖지 못하고 늘 조그만 마음으로, 궁색한 마음으로, 옹졸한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제 자신을 봅니다. 오늘 또 스님한테 목사가 한 수를 배우게 됩니다. 주님, 어떻게 하면은 주님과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? 오늘 또 저 자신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따라가려고 몸부림칩니다. 오 주여, 이 작은 가슴으로 살아가는 이 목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모든 것을 끌어안고 모든 것을 소화시킬 수 있는 넓은 마음을 주시옵소서. 그리고 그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, 아니 지금 가장 가까이 있는 한 사람 한 사람부터 끌어안을 수 있는 그런 모세와 같은 온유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사랑합니다. 부족하고 연약하지만은 어제보다 오늘이 좀 더 나았고 오늘보다 내일이 좀 더 나은 한 발 한 발 움직이는 그런 성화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오늘 또 주님 없이 살 수 없는 자이기에 감히 나도 행동하지 못하지만 실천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누군가가 이런 주님의 마음을, 주님의 심정을 전해야 하기에 부족한 종이 오늘 또 잔소리합니다. 무엇보다도 내 마음을 지켜라. 이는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부터 흘러나오기 때문입니다. 지금까지 잔소리하는 목사 올프로입니다. 여러분, 한 주간 동안도 믿음으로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